안녕하세요. 생활변화노트입니다. 여러분, 요즘 뉴스나 신문에서 자주 듣는 단어가 있죠? 바로 저출산과 고령화입니다. 출산율이 역대 최저를 기록하고 65세 이상 인구는 점점 늘어나면서 우리나라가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게 됐다는 소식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인구 구조 변화가 단순히 숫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소비 패턴까지 확 바꿔놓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저출산 고령화가 왜 소비 패턴을 바꾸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까지 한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앞으로의 소비 트렌드까지 미리 예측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저출산과 고령화가 무엇인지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저출산은 말 그대로 아기를 낳지 않는 현상인데요. 한국의 합계 출산율은 0.72명으로 세계 최저 수준입니다. 주거비용, 교육비, 일자리 불안 등으로 청년층이 결혼과 출산을 미루거나 포기하는 모습이 많아졌죠. 반면에 고령화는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65세 이상 인구가 점점 늘어나는 현상을 말해요. 2025년이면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0%를 넘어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게 됩니다. 즉, 아이는 줄고 어르신은 늘어나는 사회가 되는 거죠. 이런 인구 구조 변화는 소비 패턴에도 큰 영향을 주고 있어요. 먼저 가구 구조가 달라졌습니다. 1인 가구, 2인 가구가 급증하면서 소형가전, 소포장식품, 간편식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죠. 집밥보다 배달앱을 더 자주 쓰는 세상이 된 거예요. 또한 공유경제, 렌탈 서비스도 인기예요. 사서 소유하기보다는 필요할 때 빌려 쓰기가 대세가 된 거죠. 그리고 고령층 소비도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어요. 건강관리, 헬스케어, 여행, 취미 등 웰빙 소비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거든요. 특히 편리한 제품, 대화면 스마트폰, 음성인식 기기 등 고령층의 디지털 기기 사용이 급증하고 있다는 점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또한 소비자들이 경험을 중시하는 경험 소비, 그리고 친환경, 윤리적 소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 소비도 전 세대에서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어요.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게 아니라 나의 가치와 신념을 반영하는 소비로 바뀌고 있는 거죠. 그럼 각 영역에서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식품 외식 분야에서는 1에서 2인분 소포장, 밀키트, 배달앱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특히 건강식품이나 저염, 저당식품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어요. 주거와 가전 분야도 변화가 큽니다. 소형 주택, 오피스텔 같은 1인에서 2인 가구형 주택이 늘어나면서 공기청정기, 건조기처럼 1인에서 2인 맞춤형 가전제품 판매량이 크게 늘었어요. 헬스케어와 실버 산업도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건강검진, 재활치료, 요양서비스, 실버타운 같은 고령친화 주택도 주목받고 있죠.
고령층이 스마트폰과 OTT, SNS를 통해 다양한 디지털 콘텐츠를 소비하면서 키오스크나 음성인식 기술을 통해 접근성을 높이는 서비스도 인기예요. 마지막으로 가치 소비 부분도 빼놓을 수 없어요. 플라스틱 줄이기, 전기차, 재생에너지 제품 등 친환경과 윤리적 소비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해두세요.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먼저 기업은 고령층 고객을 위한 맞춤형 제품과 서비스를 개발해야 해요. 대화면 기기, 방문 서비스, 건강관리 프로그램 등이 대표적이죠. 또한 1인에서 2인 가구에 맞춘 소포장, 렌탈 서비스, 구독형 서비스 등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또 경험 소비와 가치 소비 트렌드를 반영해 친환경 ESG 마케팅도 더 적극적으로 펼쳐야 합니다. 정부는 고령층을 위한 복지, 의료, 주거 지원을 강화하고 청년층의 결혼과 출산을 지원하기 위한 주택, 일자리, 보육 정책에 더 힘써야겠죠. 그리고 우리 소비자들도 건강, 안전, 편의성을 중심으로 꼭 필요한 것만 소비하는 스마트한 소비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오늘은 저출산과 고령화가 만들어낸 소비 패턴의 변화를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나이, 가구 형태, 라이프 스타일이 모두 달라지면서 우리의 소비 방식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 앞으로도 생활에 변화를 주는 최신 이슈와 꿀팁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